우리가 우리 독립야구 연천 미라클이 지금 5년째를 마치고 내년에 6년째 시작하는데 그래도 많이 성원해 주신 팬들한테 정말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이 자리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경기가 마무리가 됐네요. 자, 투수가 투구를 했고, 자, 포수 엄상준의 3루 송구로 2루에서 3루 도루를 시도한 주자를 잡아내면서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포수의 도움으로 이닝을 마무리가 됐네요. 강구영 2실점 했지만 마지막 이닝을 잘 마무리하게 됐고, 자, 결국엔 14대 5. 이 점수 차이가 곧 4-4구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2019년 GBSA 경기도리그 연천의 마지막 경기가 최종전 승리로 만들어내면서 최종 순위는 준우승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내년에 경기도리그는 오늘로 끝이 나겠지만 내년에 경기도리그를 좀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 또 앞으로 있을 저희 경기 내용들, 진행될 내용들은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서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홍성윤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연천미라클 외야수 홍성현입니다.
예, 최종 순위가 결정이 됐어요. 준우승인데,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뭐 경기도 잘했고 했는데 최종 순위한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저는 뭐 만족은 못했고요. 내년에 우승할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그래요. 올 시즌에 우리 <laughs> 홈런 한 거 있잖아요.
네.
이제 공략 지켜야죠.
네, 지켜야죠.
구독자분들께 두 마리, 두 분에게 한 마리씩 치킨 기프티콘인데, 자, 어떻게 선출하는 게 좋을까요?
네.
룰렛으로 하기로 하죠.
네, 룰렛으로.
예, 그러니까 이번 이 지금 인터뷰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분들께, 구독자분께 보내드리는 걸로 룰렛으로 한번 휴대폰으로 공개를 하든가 아무튼 영상을 촬영해야 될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요. 마지막으로 올 시즌 함께 해주신 팬분들에게 한마디 좀 부탁드립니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내년에 조금 더 좋은 모습으로 보답할 수 있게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요. 수고했어요. 코치님, 준우승 하셨습니다. 예, 좀 소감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글쎄 좀 아쉬워요. 조금 선수들이 자꾸 왔다 갔다 하고 포지션이 이동이 있고 많아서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완벽하게 했으면 올해 더 좋은 성적이 났을 텐데, 아마 내년에는 여기 있는 선수들 프로도 좀 보내고 어린 선수들이 많으니까 그렇게 해서 준비 좀 해서 일단 프로를 가야 될 선수들한테는 충분히 프로를 갈 수 있는 기회와 또 성적은 성적대로 내면서 연천 미라클이 내년에는 꼭 우승에 도전할 수 있는, 어쨌든 간에 독립야구단의 제일 역사도 깊고 또 연천 미라클이 독립야구단을 이끌어 가야 되는 그 사명감도 있으니까 내년에는 꼭 좋은 모습으로 또 프로야구 또 충분히 갈 수 있는 실력들을 키워서 잘 만들어 오겠습니다.
코치님께서 뽑으신 올해의 어떤 MVP는 누가 있을까요?
임현준이가 MVP고, 그 다음에 지금 뭐 타자들은 아직까지 어려서 지금 만들어 가는 과정에 있으니까 내년에 다시 한 번 더 그 선수들이 좀 잘 갈 수 있게끔 만들어
네.
보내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응원해주시는 부모님들도 계시고 팬분들도 계시는데요. 유튜브 구독자분께 한마디만 좀 부탁드릴게요.
뭐 저도 계속 보지만 연천 미라클에 끝까지 사랑을 해주시는 이 팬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여기에 진짜 부족하지만 마지막을 불태울 수 있는 애들한테 마지막 사랑을 더 한 번 더 주셨으면 내년에 그 성적과 프로에 갈 수 있는 실력으로 보답하는 게 제가 할 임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고맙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독님, 경기도리그 이제 마지막 경기를 했는데요.
네. 네.
준우승으로 이제 결과가 마무리가 됐어요.
네.
어떻게 좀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좀 뭐 결과는 좀 아쉬운데 사실은 애들이 잘했어요. 우리가 처음에 시작할 때는 사실 우승을 목표로 했지만 시합을 막 해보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실력이 뭐 미천한 게 많았는데 하다가 쭉 선수들이 뭐 힘과 기량이 향상되는 거 보고 아, 하면 되겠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 그 멤버 갖고 준우승했다는 게 굉장히 선수들이 열심히 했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네, 내년 시즌도 좀 기대가 되는데 내년에는 어떤 준비를 하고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
네. 사실 올해는 투수들 그나마 준우승을 했다고 얘기할 수 있는데 야수가 좀 부족했습니다. 야수가, 내야수가, 포수하고 내야수가 부족해서 내년에는 좀 포수하고 내야수를 보강을 해서 좀 짜임새 있는 야구는 수비가 잘 된 팀이 강한 팀인데 그런 면이 좀 아쉬웠습니다. 내년에는 수비를 좀 보완을 해서 더 짜임새 있는 팀을 만들어 갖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독님께 마지막으로 한 시즌 함께 해주신 그 팬분들이 좀 계시는데요.
네네.
예, 마지막으로 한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우리 독립야구 연천 미라클이 지금 5년째를 마치고 내년에 6년째 시작하는데, 그래도 많이 성원해 주신 팬들한테 정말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이 자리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그래요. 알겠습니다. 내년에 다시 뵐게요, 감독님. 고맙습니다.
그래요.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2019년 독립야구단 경기도리그 우승 성남시 블루팬더스 두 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승은 트로피, 상장, 우승 티켓, 그다음 우승기 이렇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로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메달도 두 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승 티켓, 그리고 우승기도 좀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대표님은 같이 나오셔야 되겠습니다. 자리가 좀 <laughs> 들기 좀 많으셔가지고. <laughs> 다시 한번 저 대표님하고 같이 좀 찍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네. 2위 팀 하겠습니다. 2위 팀 연천군 미라클 앞으로 나오십시오. 두 분. 한 분 더 나오시죠. 네, 메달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티켓 전달해 주시죠. 홍보본부장님 중심으로 해가지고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다음 3위 있겠습니다. 3위는 고양 위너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앞으로 자리 좀 주세요. 네, 3위도 메달 좀.
예, 자리 좀. 카메라
<clears throat>